네, 반갑습니다. 어, 박한식 교수와 함께 평화를 말하다 오늘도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삼월 십사일인데요. 그 지난 사일부터 시작된 그 한미연합훈련 자유의 방패, 이 훈련이 공식적으로 끝나는 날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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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오늘 요 한반도 정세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번 훈련은 십일 일 동안 진행이 됐고 지난해에 비해서 두 배에 달하는 기동훈련, 실제 기동훈련, 사십팔 회 실기동훈련을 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유엔사 회원국 열두 개 회원국이 참여해서 훈련을 진행한 어, 건데요. 자, 이게 음, 아주 지금 한반도의 긴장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이 한미연합 훈련이 아주 규모가 크게 진행됐고 또 유엔사까지 어, 회원들까지 회원국들까지 참여하는 방식으로 규모를 어, 키워서 진행한 거기 때문에 어, 이 훈련이 어떤 성격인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좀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예, 예,
전쟁이 이제 우크라이나, 팔레스타인과 같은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그 국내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래서 한반도 정세에서 우선 음, 북한이 강경 조치를 작년에 특히 강조해서 선포를 했고 그것이 충분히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과 윤석열 정부가 이 훈련을 어떤 목적으로 이렇게 어, 강화된 훈련을 어, 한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 훈련은 미국과 한국이 또 일본까지도 관계될 수 있고 지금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가는 것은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 북을 어떻게 하든지 어, 제압시키려고 하는 그런 대한민국 그리고 미국의 어, 목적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 뒤에 움츠리고 앉아 있는 것은 군산복합체입니다.
미국에도 군산복합체, 한국도 군산복합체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 두 개가 따로따로 두 나라 그 군사산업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미국과 한국이 군산복합체가 지금 왕성하게 그걸 배척할 수 있는 정치적인 목소리가 미국도 없고 한국도 없습니다. 그냥 질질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래서 강대강 이외에는 뭐 정책이 지금 없습니다. 지금 유일하게 정책을 우리가 한국에서 혹은 북한에서 미국에서 개발하는 것은 남북의 평화협정입니다. 평화조약을 맺어야 됩니다. 지금 정전협정 된 게 칠십 몇 년 다 지나갔는데 그건 아무 효과가 없고 이제 문자 그대로 평화협정을 맺어야 되는데 남북 당사자들 간에 평화협정을 맺은데 그 협정에 담보를 설 수 있는 나라들이 미국과 중국 이 두 나라가 담보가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화협정을 맺지 않고는 지금 강대강으로 나가는 군비 확장을 저해할 수 있는 명분도 없고 수단 방법이 없습니다. 평화협정 그것밖에는.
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요 평화협정 그 안은 별도로 한번 더 다뤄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북이 남북관계를 교전 중에 국가 대 국가로 규정한 거에 근거해서 평화협정 얘기를 제시하시는 건가요?
예. 그걸 우리가 토론을 해야지요.
음.
국가 대 국가로 해서 평화를 한다든가 정전을 혹은 평화협정을 한다든가 하는 것은 이제 물 건너갔습니다. 이제 우리 남북 관계는 정부가 할 일은 다 했고 또 정부가 할 일을 정부들이 지금까지도 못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차원에서 혹은 북에서는 인민 차원에서 남에서는 민중 차원에서 목소리를 합해서 손을 잡고 평화운동을 하고 또 그걸 세계 전체에 알리고 어, 이제는 필요한 것이 국민과 국민, 사람과 사람 평화관계를 남북에서 개척해야 된다. 그 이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방법으로 나갈 수 있는 대한민국 정권이 되고 북한의 정권이 또 그런 식으로 나가길 바랍니다. 최근에는 북한에서 육일오도 폐쇄시키고 전부 다 이제 길이 다 막혔습니다. 그 남북 간의 길을 묘사하는 정책은 정부와 정부 사이는 해도 소용없습니다. 지금도 많이 해봤고, 그래서 민주화 혹은 민간화, 인민화, 어, 통일운동을 그렇게 하는 것이 유일하게 앞으로 남아있는 길이고 어, 크나큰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서울에서 하고 계신 촛불 운동을 그런 방향으로 확장시키면 말할 수 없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그 유엔사 회원국들 열두 개 나라 회원국들까지 참여하는 훈련이 그 공식적으로 진행되는데요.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입니까?
그걸 이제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미국이 만든 정책적인 수단이지요. 한국의 한반도에 그 유엔사라는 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없을 거예요. 미국에서 몇 나라 불러가지고 하는 거, 그거 이외에는 미국이 유엔을 좌지우지하는 힘을 가지고 있기, 아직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정책이지 유엔의 정책은 아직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 정부나 국민들은 미국이 하는 것이 유엔이 하는 것으로서 생각하면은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유엔에서 무슨 뭐 아홉 나라나 열 나라나 온다 그러면은 그 모체가 유엔인지 진짜 어딘지 그걸 우리가 국가에서도 그, 그 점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엔사가 이름을 유엔의 이름을 도용한 어, 임의의 미국 군사 기구죠.
예, 예.
네.
그 미국이 좀 또 이승만 대통령이 좀 더 이걸 미화시키고 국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오는 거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유엔 이름을 이용했다는 그 이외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 마침 유엔의 공신력도 많이 떨어지고 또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를 때를 이용해서 우리 정부에서 또 평양 정부에서 유엔사를 부정하는 그런 성명을 하루라도 빨리 내놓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우리가 이전에 한번 다루긴 했습니다만, 이 지금 그 현재 윤석열 정부 등등의 그 냉전 정부는 유엔사 해체 주장을 북의 주장에 동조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종북 빨갱이 몰이의 소재로 사용했습니다만, 어, 유엔사는 엄연히 유엔의 어, 산하기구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유령기구라는 것은 국제법적으로 확인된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인식을 잘 갖는 게 중요하고 유엔도 너무 답답합니다. 어, 그 남쪽의 민간단체들이 수시로 그 유엔사가 유엔의 명칭을 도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유엔의 깃발법을 위반하고 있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시정 조치를 했는데 아무런 답변이 없어서 유엔 자체도 지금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요구를 대한민국 정부에서 해야 됩니다. 민간단체에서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그걸 받아들여 가지고 정책적인 차원에서 해야 됩니다.
음.
그거는 우리
아, 유엔사 문제도 한번 더 어, 심도 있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북의 국방성이 그 훈련된 그 다음 날 그 성명을 발표, 담, 대변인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북한 국방성 대변인 담화. 어, 담화 내용은 어, 적들의 모험주의적인 행동을 계속 주시할 것이고 조선반도 지역의 불안정한 안보 환경을 강력히 통제하기 위한 책임적인 군사활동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미국과 대한민국은 자기들의 그릇된 선택이 가져올 안보 불안을 각일각 심각한 수준에서 체감하는 것으로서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논평을 했습니다.
예, 그 늘 하는 얘기인데 그걸 요새 나오는 거는 현실성을 가지고 하는 얘기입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강대강으로 군비, 지금까지는 경제든지 뭐 무역이나 이런 걸 가지고 대략 얘기를 하고 그러면은 결론이 반하지요. 자본주의 형태를 가진 것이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되어 있고 사회주의는 성장을 위한 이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남쪽에서 남쪽이 우위하다는 것을 자랑을 했는데, 그래 이제 그걸 근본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남쪽에 우위하다고 생각하고 그걸 주장하면 북에서 듣지 않습니다. 또 듣지 않은 이념적인 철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남과 북이 대화를 하는데 저해 요소가 뭐냐? 그거는 정치적인, 경제적인, 문화적인, 심지어는 종교적인 요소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저해 요소를 본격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서 제거하지 않으면은 남북 관계는 전쟁 이후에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전쟁 일어나면은 뭐 다 죽는 거죠. 그래서 남북이 서로 살기 위해서는 평화의 방법으로 나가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다른 방법 다 해봤는데 이제는 민중과 민중이 하는 방법, 그러니까 통일운동의 민주주의화가 지금 절실합니다. 이것도 언제 한번 촛불 얘기를 하면서 더 얘기하겠습니다.
네. 그 하여튼 지금 뭐 한미 그리고 한미일의 움직임 그리고 미국을 중심으로 한 유엔사 회원국들의 움직임 그리고 북의 대응, 북의 움직임 이런 것도 그 종합적으로 해서 한반도 정세에 대한 총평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면 전쟁을 방지하느냐, 그게 신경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일보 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남북 관계는 지금까지는 정치적인 이념적인 관계에서 어, 또 이제는 군사적인 경제적인 철저하게 그 말하자면 그 배경이 변했지요. 그래서 이 변한 상황에서 외교 정책도 다 다르고 상대 국가들도 다 다르고, 지난번에 얘기하는 브릭스 얘기도 있었고, 어, 유엔군의 전형적인 나토의 세력 같은 것도 있고, 종합적으로 해서 국제 질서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반도 정세 지금 최근에 진행됐던 음, 한미연합 군사훈련 음, 등을 포함해서 한반도 정세 전반을 다뤄봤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